아, 이거 뭔데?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에서 온 가에데라고 합니다. 한국에 온 지 삼 년이 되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제 이름이 태겐이에요. 미국 사람인데 오래오래 한국 살았어요. 그래서 거의 한국 사람 다 됐어요. <laughs>
저는 여호연이라고 합니다. 지금 부산에서 어, 직장 생활하고 있습니다.
자기 이름이 한국어로. 어? 장.
어.
장. 초성.
지읒, 이응.
장.
물고기?
물고기.
를 한자로 한자 한자 한자.
아, 센? 고등 래퍼.
물고기 고등.
어.
어, 어, 어. 그럼 얘는 뭐?
장어.
음, 낚시볶음?
어?
아, 부산 낚시볶음? 아, 음, 개미집? 개미집?
개미집 대표 메뉴.
오케이, 낚시 순대? 순대? 아, 낚시 아, 모르겠어요. 제가 이거 안 먹어요.
이건 낙곱새라고 낙지, 곱창, 새우
아,
아, 이거 뭔지 알아? 그냥 이 그냥 생각이 안 나요. 그거 길거리에 파는 그거.
네.
이거
네 글자예요. 뭐뭐 호떡.
아, 이거 해바라기 해바라기 씨.
어? 어? 거기서?
해바라기 씨 호떡? 아니죠.
음식.
힌트 남포동 십팔 번.
삼 삼계탕 아니죠?
음, 일단 맵고 면이에요, 면.
아니에요.
만두?
오, 비슷한 거예요.
만두 종류예요?
근데 종류는 비슷한데 그거보다 좀 작은 크기고 남포동에 가면
교자, 교자?
비슷한 건데 <laughs> 알려드릴까요? 완당. 들어본 적 있어요? 몰랐어요?
아, 여기도 제일 진짜 유명한 절, 바다 옆에 절. 아까 전에 말했어요. 아, 예, 여기 dragon.
기장?
어, 일단 음, 어, 어떻게 설명?
Dragon 정답 해동용궁사.
예, 맞아요. <laughs>
아, 이거 일단 절이고 뇌 나무 많고 지금 이거 중국어로 이거 보면은 이거 이거 진짜 曹溪门金景山梵鱼寺 이거 뭔지 아시죠? 발음 발음으로 판단을.
아. 정답.
네.
금정산 범어사.
네. 맞아요, 맞아요.
남자가 이렇게 앉아 있어요. 거기서 옆에 나도 안, 앉고 사진 찍는 관광지로 유명해요.
남포동?
<laughs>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용두산공원.
남자를 묘사해 주세요. 남자를.
나 이거 모르겠는데.
금발 금발 보이 금발 보이.
금발? 그 이게 보이는 색들이 다 어때요?
색깔? 색깔은 그린.
그린?
초록색 옷을 입은 남자.
슈렉? <laughs> 뭐야 이거? 이거 뭐야?
그냥 이거 여기에 근데 유명한 책에 나오는 남자랑 용 어린 왕자.
감천문화마을.
이거 백화점 이름이에요.
그럼 이제 A부터 시작해 볼까요?
아, 이거 젊은 사람뿐만 아니고 특히 부자들, 특히 부자들 지금 최상위에 있는 부자들.
어, 비빔 비빔국수, 비빔냉면. So it's 비빔 something, right?
Yes.
비빔 비빔면, 비 비빔 물면, 비빔 줄면, 비빔 물면.